아스코르브산 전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. 알칼로이드 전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. 탄닌 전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. 기타 매니탈, 베타시토스테롤, 피메톡시게피산, 3, 4디메톡시게피산, 정유, 레프탄드린, 수지, 쓴맛 물질 등이 있습니다. 활용 및 복용 방법. 약재. 뿌리를 캐서 말리거나 전초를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일반적으로 말린 냉초 5에서 10g을 물에 달여 복용합니다. 외용제로 사용할 때는 신선한 것을 짓지어 붙입니다. 식용. 이른 봄에 어린 순을 채취하여 물에 데친 후 나물로 무쳐 먹거나 즙을 내어 먹기도 합니다. 약간 쓴맛이 있으나 데친 후 잠시 우려내면 쓴맛이 줄어듭니다. 냉증 치료. 냉증이 심할 경우 냉초 2kg을 잘게 썰어 물 5에서 6리터에 넣고 오랫동안 달여 찌꺼기를 거른 후 다시 물약처럼 될 때까지 달여 하루 3번 식후에 10에서 15g씩 복용하기도 합니다. 관상용 및 밀원식물. 꽃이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심기도 하며 꿀벌이 좋아하는 밀원식물이기도 합니다. 부작용 및 주의사항. 냉초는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좋은 효과를 나타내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. 찬 체질. 맥이 약하거나 아랫배가 차가운 사람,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소음인 체질의 경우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임산부. 낙태 용도로 사용되었다는 구전이 있으므로 임산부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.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해야 합니다. 어떤 약초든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복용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성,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.